Go. 출발. 자, 다섯. 출발. 다섯. 자, 왼손. Go. 머리 들고, 머리 들고. 돌아서 하라고요. 여기를 돌아서 하라고, 돌아서 하라고, 정호야. 어? 어려운 거 아니야. 해. 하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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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Go. 넷. Go. 넷. 좋다. 중심 안쪽으로. 쭉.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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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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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Go. 다섯. Go. 둘. Go. 아, 벗어요. 셋. 귀엽다. Go. 자, 넷. Go. 끝까지 치라고, 끝까지. Go.
힘이 안 들어갔던 거 같아요.
손가락 힘주고 확 줘. Go. Go. 자, 다섯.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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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손에 힘주고 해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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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개, 두 개. Go. 여섯. 그 발이 움직여, 발이. 발이 안 움직여, 발이, 발이, 발이. Go. 그렇지. 그렇게 감아야 돼. Go. 그만. 좋아요. 자. 빠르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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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고 뒤를 봐. Go. 그렇지. Go. 보고. Go. 빨리. 자, 빨리 가면 되는 거야, 이제 보고서는. 휙. 그렇지. Go. Go. 휙. Go. 빨리. Go. 빨리. 그렇지. 잘 바꿨다. Go. 감으면 안 돼. 드리블 치는 거야. 휙. Go. 빨리 돌아야지. 다리가 돌아야 돼. 다리가, 다리가, 다리가. 빨리. Go. 자, 5분 할게요. 5분. 계속 할게요. 빨리. 슛. 오케이. 자, 우연히 공격. 자.
반대로 가야지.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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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 해. 반대로 가야지. 그렇지. 다음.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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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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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Go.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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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튕겨지고, 뛰면서 튕겨지고, 튕겨지고, 튕겨지고. Go, 출발. 그렇지, 그렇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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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Go, 출발. 바로, 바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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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출발. Go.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야, 좋아요. 자, 여러 개 안 합니다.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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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오케이. 드리블. Go, 출발. 뛰어, 뛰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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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Go. 달려. 달리면서 얼굴 안 맞게. Go, 출발. 하나, 그렇지. 좋아. Go, 출발. 아래에서 위로 주세요. 빨리, 빨리. 뛰면서, 뛰면서. 톡, 톡. Go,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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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빨리 슛 가서 드리블. 좋아요. 자, 제자리로 발밑으로 주면 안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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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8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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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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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둘. Go. 자, 슛 신중하게. Go. 출발. Go. 자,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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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넷. 바로 잡고 드리블 go.
하나, 아니고, go! Go! 자, 드리블 잡아줘야 돼. 잡아라, 잡아. Go! 캐치 먼저 해주고 드리블 하세요. 그렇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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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안쪽으로 지나가야 돼. 둘! 잡아! 잡아, 빨리! Go! 아니, 이 뒤쪽으로 가야 된다고. 앞으로 나오면 안 되고, 가리잖아. Go! Go! 그렇지. Go! 빨리 지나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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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먹지 말고 가라고요. Go! Go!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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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게 이제 안쪽으로 가야 안 놓치는 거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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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만 더 넣어봐. 슛이 들어가야지. Go! 자, 네 개. Go! 자, 이거 패스해야지. 그렇지? 드리블 보주고. 바로 슛! 오, 오, 잘했다. 까비, 다음 나와. 주세요. 자, 준비. 자, 시작. Go. 아이, 더 해도 된다고 드리블. 다음 나와. 준비. 자, 시작. Go. 어, 괜찮아. 어, 잘했어. 안 막으면 던지는 거야. 다음 나와. 공 주세요. 주고. Ready. Go. 아, 패스를 막고 있으면 드리블을 그냥 계속 하는 거라고요. 다음 나와. 자, 판단, 판단. 판단과 select. 자, 자기가 선택을 잘해야 돼. 자, 재미 잘 봐야 돼. Go. 어떻게 막나 보고, 그치? Nice! 바로 슛! 아, 넣어줘야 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다음 나와. Ready, go!
그렇지. 어이, 까비. 8, 9, 10, 11, 12, 13, 14, 15, 16, 19, 20, 21, 22, 23, 24, 25, 26, 27. 허리 피고, 허리 피고, 지원이 허리 피고. 다리 모아. 오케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 펴, 무릎, 무릎, 무릎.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Change, change. Change, 우연히. 아, 지금 감지 말고요. 지금 안 감아도 돼. 우연히 눈 떠도 돼요. 서른하나, 서른. Change, change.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른손에서 왔다 갔다. 그렇지. 왔다 갔다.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자, 그만. 오른손 드리블이야, 오른손 드리블. 그렇지. 굴려. 계속. 좋아. 더. 좋아요. 아, 만나면 안 돼요, 공이. 뛰어가고. 드리블 강하게. 아이, 드리블 강하게. 그렇지. 아이고. 고. 출발. 계속 굴려. 출발. 좋아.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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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 낮춰. 무릎 굽혀. 끝까지. 그렇지. 오케이. 오. 좋아요. 7개야, 7개. 둘. 그렇지. 돌아서 가라고, 돌아서. 5개 남았습니다. 빨리 가, 빨리.
자, 셋.